야외 활동 시 벌에 쏘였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실수로 벌집을 건드렸을 때 팔을 휘젓거나 주저앉지 말고 벌집에서 20m 이상 멀리 도망쳐야 합니다. 만약 벌에 쏘였다면 먼저 119에 신고하고 신용카드 등으로 피부를 긁어내듯 벌침을 제거해줍니다. 이후 깨끗한 물로 씻고 얼음주머니로 차갑게 합니다. 벌쏘임을 예방하려면 달콤한 향을 풍기는 음식이나 향수 사용을 자제하고 밝은 색의 긴 옷과 모자를 착용합니다. 생활 속 안전, 안전한TV가 지켜줍니다.